교차해서 살짝 내려봐.
응. 내렸어.
그 다음에 나무에다 대봐, 손을.
아무나?
어, 손 댔지.
됐어. 응.
어, 그러면은 거기다가 머리를 대봐.
응. 머리를?
어, 눈을 대봐.
왜? 눈을?
눈을 엄마가 가린다는 생각으로.
응, 됐어.
그 다음에 무궁화. 안녕하세요, 정선호입니다. 네, 여러분들, 바로 어제가 저희 여사님 생신이셨습니다. 근데 생신 당일이셔서 그런지 조금 뭐 바쁘신 것 같기도 하고 막 정신이 없어 보이셔가지고 선물을 드릴 타이밍을 놓쳐서 못 전해드렸습니다. 바로 다음날 이렇게 날이 밝자마자 혹시라도 서운해하실까봐 바로 선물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선물이 뭐냐? 바로 여러분들 오징어 게임 거기에 나오는 옷인데요. 네, 바로 그 첫 번째 게임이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면서 뒤돌면서 눈으로 막 확인해서 움직이는 놈 있으면 총으로 쏴 죽이는 그 영희 옷을 준비를 했습니다. 영희 옷을 여사님께 생일 선물로 드렸을 때 여사님께서 과연 반응이 어떨지, 여러분들 일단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누르고 반응을 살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여사님께 자주 선물해드리는 그 치마 스타일이랑 굉장히 비슷한 약간 빈티지하면서도 편해 보이는 그런 치마처럼 딱 봐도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여사님께서 이거 비싼 거구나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엄마,
응.
엄마, 트랩 좀 꺼봐.
왜? 아, 테레비 왜 그래?
꺼봐.
진짜 바람 심심해.
아니, 나 진짜로 엄마 지금 내가 선물 주려고 하잖아.
진짜?
어제 생일이었잖아.
뭐? 진짜?
어?
어쩐지 그냥 넘어가더라. 뭔데?
어?
뭔데?
여기 안방 불 좀 켜줘.
불 켜라고?
어.
켰어.
따라라라따. <laughs> 머리가 <laughs> 따라라라.
<laughs> 알라라라, 잠깐만, 빨리 줘봐, 뭔지.
옷이야, 옷.
옷을 네 맘대로 사면 안 된다 그랬지 내가.
아, 그때 그래서 엄마 내가 치마 네이비 색깔 사준 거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엄마 그거 맨날 거의 교복처럼
마음에 들어. 너 옷을 선물로 지 맘대로 사는 게 아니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 안 했어?
입고 다니잖아, 엄마.
그래요.
그지?
응.
근데 지금 나름 엄마 현금을 원해가지고 지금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니야?
내가 그지야 새끼야? 당근이지.
거봐.
선물은 네가 사는 거 아니라고 내가 분명히 했어 안 했어? 내가 선물은 내가 마음에 드는 거 내가 사고 싶은 거 내가 사는 거기 때문에 돈으로 줘야 내가 알아서 사든지 말든지 하고 돈을 쓰든지 하는 거지. 씨놈아, 네 맘대로 사오는 거 아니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그럼 이거 선물 주지 마.
줘봐.
별로 안 원해 하는 것 같아서 내가 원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별로 안 줄래.
그러면 내가 원하면 어떻게 표정을 지어야 되는데?
뭐라고?
<gasps>
아니 선물 안 받은 아니 어떻게 선물을 가져왔다는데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무슨
네가 얼렁뚱땅 때울까 말이지. 생일을 1년에 한 번밖에 없는 건 생일을. 이 씨 새끼야.
아, 그 마음이 중요한 거 아니야? 엄마는 진짜 너무 말 물질 만능이야. 아니 내가 진짜 엄청 신경 써서 준비해가지고 어? 나름 아, 어떤 옷이 어울릴까 고민하고 찾아가고 가서 사오는 그 정성이 중요한 거지. 그거를 무슨 뭐 받아보지도 않고 무슨 돈으로 달라는 둥.
그게 아니라
엄마는 너무 내가 다 너무 당연해진 거야.
1년에 한 대로 사갖고 네가 갖고 와서 네가 그걸 얼렁뚱땅 때우려는 거니까 그렇지. 내가 그냥
얼렁뚱땅이 뭐냐고 그게. 그 마음씨가 잘못된 거야 엄마.
그런 거 같긴 해.
어? 아들이 생일 선물 해가지고 뭐가 잘 어울리실까 그렇게 해가지고 고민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무슨 얼렁뚱땅 넘어간다는 소리를 해.
정말
돈으로 따져도 이게 얼만데.
잘못한 것 같아.
어?
맞아. 그 마음, 아니 마음이.
아니야? 아니 나 기분 좋게 선물을 해주려고 하다가도 기분이 안 좋아서 내가 뭘 할 수가 없어 지금. 기분이 너무 안 좋아. 나 기분 좋게 지금 엄마 선물해줘야지, 기분 좋게 해드려야지 이러면서 내려왔는데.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laughs> 알았어, 고마워.
진짜 고맙긴 해?
듣고 보니까 네 말이 맞는 거 같아.
그래, 엄마가 좋아하는 긴 치마 스타일로 해가지고 위아래 세트로 내가 어? 진짜 엄청 돌아다니면서 사왔는데 힘들게 구한 거야 이거.
알았어, 고마워.
어? 고마워?
응, 고마워. 빨리 줘봐.
받을 거야? 알았어. 자, 엄마 좋아하는 색깔이잖아 이거. 위아래 세트로. 그거부터 치마부터 봐봐. 치마부터. 응. 그거 엄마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
지랄하고 있네.
그거 위아래로 입으면 멜빵 스타일이야. 멜빵.
내가 유치원 들어가냐 이 새끼야! 놀아주고 병아리 병아리 많이 놀아 너를?
멜빵 치마야. 아니 입어봐. 한번 입어봐 진짜. 한 번만.
앞으로 아빠 너 혼자 와봐 너 이 씨발 모왕대기 부지러서 죽일 거야 내가. 놈 새끼. 아 빨리 불어! 다 입었어! 다 입었어.
오, 오, 들어가 봐도 됩니까?
응.
오, 과연?
아, 빨리 들어와서 봐봐.
오, 괜찮네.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볼 때 색깔 따로따로 볼 때는 유치한 것 같고 이 새끼 이거 뭐지 그랬는데 치마 이쁜데?
그러니까. 그지?
그리고 색상이 어울려. 유치한 것 같은데.
오.
고마워.
오. 아, 엄마 원피스가 약간 붉어서 그런지 립스틱도 약간 붉은 계열로 칠하면 잘 어울릴 것 같네.
고마십니다. 응. 응. 그래? 알았어, 내가 발라볼게.
어, 발라봐.
알았어.
오, 잘 어울린다잉. 역시 엄마는 롱치마가 잘 어울려.
아니야. 롱치마가 잘 어울리는 게 아니라 내가 새끼야 옷이 잘 어울리는 거지. 놈아 이거 근데 진하지?
어, 좀 더 진하게 칠해봐.
이거보다 더 진할 수가 있어?
아, 더 붉은 거 없어?
붉은 거 없어.
없어? 왜 없어? 빨간 거, 빨간 거.
왜 빨간 걸 바르려고 지랄이야 이 새끼야.
아, 빨간 게 잘 어울릴 것 같아. 빨간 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래.
나 빨간 거랑 안 발라.
아니, 빨간 거 한번 칠해봐, 엄마. 어어어, 붉은 계열. 어, 진짜 잘 어울린다. 오.
오우야.
오, 좋다. 엄마 일로 나와봐. 엄마, 나와봐. 오, 대박.
어딜 나와.
완전 지금.
<laughs>
나와봐, 엄마. 밖으로 나가자.
나왔어.
어.
어디로 나가 또?
우리 뒷마당.
여기 쓰라고?
어.
여기?
어. 거기서 봐.
오메라 해라 뭐
거기, 엄마, 거기 오른쪽으로 가봐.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메라 뭐 이러는 외치래.
그거 아니야.
<laughs> 뭐.
엄마, 그 다음에, 뒤돌아봐.
네.
뒤돌아서 두 손을 올려봐.
올렸어.
아니야, 아니야. 살짝만.
올렸어.
그리고 교차해봐.
이렇게?
어, 교차해서 살짝 내려봐.
응. 내렸어.
그 다음에 나무에다 대봐, 손을.
아무나?
어.
됐어.
손 댔지.
응.
어. 그러면은 거기다가 머리를 대봐.
응. 머리를?
어.
왜?
눈을 대봐.
눈을?
눈을 엄마가 가린다는 생각으로. 어.
어, 됐어.
그 다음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해봐.
<laughs> 아이고, 내가 그 힌트를 왜 못 봤지?
<laughs> 눈치챘어?
무궁화. <laughs> 나 미친놈 이상한 거 사갖고 왔다고 내가 그랬지. 어쩐지 근데
그게 생일 선물이야.
됐다 그래. 나는 아니거든? 씨발, 이게 무슨 생일 선물이야.
생일 선물이야, 그게. 그게 아니라 생일 선물이 그게 생일 선물이 아니라, 어?
456억? 456억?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생일 선물이 아니고 엄마랑 옛 추억을 떠올려 보는 게 추억이거든.
<laughs> 그러면. 예.
그래서 나도 옷을 준비했어.
456번. 엄마! 엄마!
왜?
앞으로 와 있어야지, 엄마.
왜?
어? 거기 있어봐, 거기 있어봐.
왜?
거기 있어봐. 내 모습을 보여주려고 해.
알았어. 오빠 나와 추워 죽겠어. <laughs> 내가 못 살겠다 내가. 아, 저 새끼 어떻게 해주지? 그러면 난 이게 아니라 1번을 줘야지.
어?
1번 이 새끼야.
엄마?
그래.
우리 깐부잖아, 그거?
우리 한번 해보자. 우리 깐부잖아.
이번에 생일 선물 내가 뭐라 그랬어?
옛 추억을 소환해준다고.
그래.
어.
그래서 엄마랑 이 오징어 게임 옷을 입고 같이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게임들 뿐만 아니라 예전 엄마가 하고 놀았던 게임들 다 엄마랑 이제 해보려고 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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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게 요번에 내 생일 선물이야.
그래?
그래서 이 오징어 게임 옷도 준비하고 엄마가 너무 재밌게 봤잖아, 그거를.
어.
그래서 너무 막 엄마도 막 하고 싶어하고.
어, 진짜 재밌었어.
그래서 내가 뭐 달고나부터 구슬치기부터 뭐 다 준비했어.
진짜?
그래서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해보자.
그래. 응. 응.
그래서 첫 번째 게임은 엄마랑 무슨 게임이야?
그래. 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촬영 못할 것 같은데? 자.
빨리 줘봐. 응, 알았어. <laughs>
오! <laughs> 엄마 오징어 게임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그지? 나 너무 잘 어울리지?
<laughs>
진짜 이거 네가 갖다 줄 때 흐저기 같았거든?
어.
입으니까 고풍스럽고 멋있어. 내가 역시 럭셔리하다는 얘기지.
<laughs> 아니 왜 맨날 저렇게 이상한 포즈 치는지 나 모르겠어.
모델들은 막 이러잖아.
<laughs> 엄마 한번 대사 쳐줘야지.
<laughs> 응, 우리는 깐부잖아.
아니야, 그 말투 아니야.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다시 내가 제대로 해줄게.
가르쳐줘봐.
우리 깐부잖아.
우리 깐부잖아.
아! <laughs> 영감님,
응.
뭐라 그러셨죠?
그거 내가 해줄게.
아, 내가 해야지.
응.
엄마, 그 홀짝, 그 엄마 지금 저기 기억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응. 응. 알았어, 응.
영감님, 뭐라고 하셨죠?
내가 뭐라고 했지?
어?
응?
생일 선물 마음에 들어?
왜 들어?
그래서 엄마랑 이제 이 옷을 입고 아주 재밌는 게임을 할 거고, 내 차례 때는 내가 진짜 이걸 입고 할 거야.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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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게임은 엄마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로 대결을 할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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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래서 다음 뭐?
할 말 있어. 이 씨발 말고 자꾸 생일 선물이라고 얘기해.
판정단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판정단이 우기면.
판정단은 여기 시청자분들이 보고 계시는데 반칙 쓰면 여기 다 기록돼요.
아, 그래. 그렇지? 알았어.
그렇습니다.
난 이길 수 있어.
근데 날씨가 오늘 새벽에 비가 왔었어가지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야외 촬영을 해야 되는데 좀 힘들 것 같아서 아마 내일이나 날이 좀 괜찮아지면은 아마 첫 번째 게임을 촬영을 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 게임대로 가는 거 아니지?
뭘 게임대로 가?
그러니까 승부.
엄마, 뭐 엄마 엄마 지면 죽는 거야.
진정한 승부대로 하는 거지? 그지? 알았어. 난 이길 수 있어.
내가 지면 내가 죽는 거야.
나는 이길 수 있어.
아, 진짜 죽는 거야. 칼도 준비했어.
진짜?
어.
그럼 엄마가 질게.
<laughs> 영감님!
아, 내가 질게.
<laughs> 영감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어. 뭐야? 뭐야?
무는 아니지. 다까지 끝나야지.
무다!
무다가 아니지.
<laughs>